역사의 죄인인 심상정 씨의 말입니다. 이번 선거는 윤석열뿐만 아니라 심상정의 정의당 또한 심판받는 선거가 되어야 합니다. 좌고우면하지 않는 연동형 폐기와 병립형 회귀를 지지합니다. 대한민국의 다당제 정치는 실패했습니다. 실패를 인정하고 돌아가야 합니다. 20대 국회 제3당인 안철수의 국민의당은 처참히 실패했고 21대 국회 제3당인 정의당은 국회 초반기에는 온갖 갑질을 일삼다 국회 후반기에는 보수당과 야합해 공동전선을 폈으며 22대 총선을 앞두고 민주당 지지자의 표를 받아 배지를 달았었던 시대전환 조정훈은 뒤통수를 치고 국힘당으로 변절했습니다. 대한민국 정치는 다당제를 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결선 투표 없는 다당제는 끊임없는 배신과 야합만을 불러옵니다. 정의당과 시대전환이라는 최악의 사례가 살아 숨쉬고 있는 한 저는 다당제 정치는 언제나 똑같은 실패만을 불러오리라고 봅니다. 민주당이 허울뿐인 진보연합 따위에 표를 낭비할 때가 아닙니다. 연동형을 폐기하고 병립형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윤석열이라는 거악 앞에서 분열하는 진보 권력을 위해서라면 언제든지 보수당과 야합하는 진보 군소 정당 따위는 필요 없습니다.